네, 먼저 중요한 부분. 네, 이 두 제품은 이제 로컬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제 통계가 나와 있어요. 우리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한다면 정말 다 알만한 회사들, 방금 얘기해 주셨죠? 큰 A사, 작은 A사 등을 보면 다 생각나는 제품들이 있으실 거예요. 대표 제품들, 유명한 제품들. 그래서 이거는 회사 매출이 이제 월 100억 정도 이상 나와야 이처럼 이제 성공자들도 많이 나오고 회사도 성장을 하는데, 그럼 월 100억 매출을 하려면 제품들 중에서 단일 제품, 패키지 제품 아니죠? 단일 제품으로 매출이 30% 이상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단일 제품이 사실 그 정도로 매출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죠. 보통 쉽지가 않기 때문에 힘든데, 주네스는 <clears throat> 그 정도가 가능한 제품군들이 많다는 거예요. 바로 오나비, 리저브, AMPM, 피니티, 세럼까지. 그래서 무려 이제 5가지 정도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가장 기본이 되는 AMPM과 리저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목차 설명을 드리면, 먼저 주네스 이제 제품의 차이점, 그리고 용어 정리, 그리고 AMPM 개발자, 그리고 AMPM이 특별한 이유, 그리고 AMPM의 성분, 그리고 효과, 그리고 이제 이어서 리저브 주요 성분, 그리고 산화가 미치는 영향과, 그리고 우리 중요한 시르투인 효소, 그리고 리저브 효과까지 이렇게 챕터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주네스 제품의 차이점이 있어요. 바로 시스템이에요. 제품에도 시스템이 있거든요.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챕터별로 나눠져 있어서 우리 몸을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을 다 관여해서 우리 몸은 각자 다 환경이 다 다르거든요. 각자 세포들이 활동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필요한 것과 그런 것들을 잘 얘네들이 몸 안에 흡수가 되면서 파악을 해요. 그러면서 필요한 부분에 다 적재적소에 각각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네스 제품에 이제 세 가지 원칙이 있어요. 첫 번째, 이제 세포 안에, 그러니까 세포 단위, 세포부터 중요시하기 때문에 주네스 제품은 세포 안, 그러니까 DNA에서부터 몸 밖으로까지 효과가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바로 느낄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 제품을 같이 먹었을 때 두 가지 효과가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네, 정말 그 이상의 시너지가 나타난다는 주네스 제품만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면 네, 그 중요한 그 언어 핵심들을 좀 설명을 드릴 때 용어들을 설명드릴 텐데 우리 몸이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우리 몸 안에는 세포가 있죠. 백쪽에 세포가 있고 그 안에 세포핵이 있어요. 그래서 세포핵이 이렇게 안에 있거든요. 그러면 그 세포핵 안에 바로 이제 이렇게 염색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염색체 안에 또 핵산이라고 해가지고 DNA와 RNA로 나눠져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숙지하시면 너무 좋고요. 그러면 이제 AMPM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MPM 개발자 분이신데요. 되게 굉장히 저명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빈센트 지엠 파파. 네. 오늘도 메일이 왔더라고요. 네, 저희 과학위원 자문위원회로. 그래서 저명한 성형외과 전문의시고 또 뉴저지 의과대학 임상학과 조교수이십니다. 그리고 미국 안티에이징 학회 창립 멤버이시고 2014년에는 노벨 약상 수상자 후보까지 올라가신 대단한 분이시고 저는 이제 9월에 뵀었는데 정말 방콕 엑스포 때 굉장히 좋은 강의들, 정말 도움되는 강의들, 정말 세포 단위에서부터 되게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유익한 강의. 그래서 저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거든요. 조금 처음 들으신 분들은 약간 어렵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계속해서 강의를 들으시면은 아, 정말 이런 강의는 사실 어디에도 없다라는 거를 저는 또 한 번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AMPM은요. 정말 우리 세포 단계에서 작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정말 가장 다른 제품들과 먹었을 때 정말 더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가장 기초가 되는 제품이라서 저는 처음 사업을 시작을 할 때 제품을 어떤 걸 먹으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저는 가장 기본적으로 권하는 제품이 바로 AMPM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 위에도 이제 같이 작용을 하는 우리 리저브나 피니티, 그리고 또 일본에서 유명한 마인드 제품, 그리고 루미네스 스킨케어. 그래서 정말 in and out으로 다 세포 단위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안에서 밖으로 또 밖에서 안으로 그래서 계속해서 작용을 하는 주네스 제품은 정말 그런 연계가 되어 있는 제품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사실 요거는 이제 사람 몸 대부분은 이렇게 대부분 이제 다 체세포로 되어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그리고 그 체세포의 손상을 고쳐주는 역할, 바로 재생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이 성인줄기 세포예요. 이제 바로 이렇게 사람 몸은 유전자, 소프트웨어로 이렇게 체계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AMPM 컨셉을 보면 DNA 영향 제품이 영향을 준다는 거를 과학적으로 밝혀졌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도대체 AMPM이 왜 특별한지. 네. 정말 단순히 이제 비타민이라고는 말을 할 수 없는 제품이거든요. 어제 제가 너무 목을 많이 썼나 봐요. <laughs> 목이 다 쉬어가지고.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보시면은 AMPM은 사실 유전자를 지원을 해가지고 노화 유전자의 기능을 꺼줘요. 그리고 젊은 유전자를 켜주는 그런 사실 궁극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는 이제 자율신경계 조절이 들어가기 때문이에요. 생물학적 시계로 이제 주간과 야간에 주요 호르몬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에너지 사용이라든지 휴식 이런 사이의 균형을 되게 맞춰줘요. 그렇기 때문에 AM과 PM으로 나눠져 있는 거고요. 그래서 사실 그 두 가지로 나눠 놓은 것부터가 차별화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율신경계가 우리 몸에 이제 시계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생체 시계가 낮이랑 밤 동안에 핵심 호르몬 분비를 규제를 해가지고 에너지 소비와 또 휴식 사이의 그 균형을 유지하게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침에는 깨어있게 하고 밤에는 편안하게 쉬면서 수면을 준비하게 해요. AM은 이제 낮 시간에 필요한 에너지, 두뇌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고 바로 이제 활동하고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이제 교감신경계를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PM은 내 몸이 썼잖아요. 많은 에너지를 썼잖아요. 그거를 회복할 수 있도록 편안하게 수면을 해줘요. 그리고 휴식, 회복에 관여하는 바로 부교감신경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요 성분들을 살펴보면은 그 중에서 이제 비타민 B를 저는 가장 이제 핵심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8종 필수 비타민 B, 8종의 필수 비타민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B1은 이제 티아민이라고 해가지고 에너지 생성을 담당하거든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변화시켜요. 근데 요게 부족하면은 피로가 많이 쌓이고 기억력이 또 저하돼요. 그리고 B2는 이제 요것도 에너지 생성을 담당을 하는데 탄단지, 이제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대사와 에너지 생성이 필요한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비타민인데 요게 또 부족을 하게 되면 세포 성장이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구내염이라든지 피부 발진이라든지 빈혈까지 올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또 B3는 이제 니아신이라고 해가지고 소화 시스템을 그래서 건강한 소화를 유지시키는 그 시스템이 되어 있는 건데 이것도 이제 에너지 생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 대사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이게 또 부족을 하게 되면 피로라든지 기억력 저하, 네, 비염과 같이. 그리고 B5는 이제 호르몬 쪽으로 관여를 해요. 호르몬 생성을 관여하는데 스트레스라든지 성호르몬 생성에 꼭 필요한 제품이에요. 이것도 탄단지 대사에 참여를 하는데 요게 또 부족을 하면 이제 불면증 아니면 위장장애가 올 수 있어요. 그리고 B6는 이제 피리독신이라고 해가지고 단백질, 아미노산 대사에 꼭 필요한 거거든요. 요것도 그리고 또 혈액도 생성하는 헤모글로빈 생성을 도움을 줘요. 그래서 요게 또 부족을 하면 빈혈, 그리고 피부 염증까지 올 수 있는. 그리고 B7은 이제 비오틴이라고 해서 우리 피부 건강, 피부, 그리고 머리카락이나 손톱 건강 유지에 도움을 주고 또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탄단지 대사에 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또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푸석푸석하다던가 또 신경계, 또 장애가 온다던가 요런 부분이 있어요.
음.
그리고 B9은 이제 엽산 또는 이제 풀산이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요거는 이제 세포 분열에 관여를 해요. 그래서 새로운 세포의 생성을 생성하고 또 DNA 복제에도 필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또 혈액을 생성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두뇌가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정신건강 유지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요게 부족을 하면은 빈혈, 또 기억력도 떨어지고 발육 장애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B12는 이제 코발라민이라고 해서 뇌 기능, 그러니까 정상적인 뇌 기능에 그리고 신경 시스템을 유지하도록 그쪽에 관여를 하고 또 이쪽도 이제 DNA 생성에 굉장한 새로운 세포가 생성할 수 있도록 DNA 생성을 돕거든요. 또 요게 떨어지면, 요게 부족하면 빈혈, 그래서 요것만 사실 들어보셔도 비타민 B를 따로 챙겨 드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근데 보시면은 요 비타민이 B12까지 되어 있잖아요. 그럼 중간중간에 빠져있는 영양소가 예민하신 분들을 보셨을 거예요. 그 이유는 8가지는 필수 영양소에 속해요. 나머지 4가지는 비타민 B군으로 분류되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필수 영양소에는 인정받지 못했어요. 그래서 필수 영양소에는 들어가 있지 않은 거고, 우리 필수 영양소는 내 몸이 스스로 생성을 할 수 없거나 아니면 충분한 양을 생성하지 못해서 반드시 음식 또는 이런 영양제로 섭취를 해야 되는 물질을 얘기해요. 필수 영양소. 그래서 나머지 4가지가 이런 이점을 제공할 수 있지만 이제 필수 영양소의 기준을 못 미치기 때문에 B군에 포함되지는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B군이 사실은 너무나 우리 몸의 여러 가지 기능에 핵심적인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따로 챙겨 드신 분들이 있는 거고, 그래서 각자 고유의 역할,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너지 생성이라든지 세포 기능을 도와주던가 아니면 신경계 쪽에 발달 도움을 주던가 DNA 쪽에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비타민 B를 꼭꼭 챙겨 드셔야 하는데 굳이 따로 챙겨 드실 필요 없죠. AMPM에 정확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여러 가지 막 챙겨 드실 필요 없이 요거 하나만 챙겨 드시면 모든 부분을 다 챙겨갈 수 있고, 되게 간편하고, 그렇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AMPM에 이제 각각 이제 70여 가지 이상의 성분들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그래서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세포 기능을 조절을 하고 또 복구를 시키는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필수 영양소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보조 영양소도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주요 성분, 방금 설명드렸듯이 비타민, 미네랄, 그리고 <clears throat> 항산화, 그리고 DNA 복구라든지 줄기세포 화합물까지, 그리고 세포 조절 화합물, 프로바이오틱스까지, 그리고 소화 요소까지 정말 이제 갖가지 골고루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 몸속에 정말 필요한 필수 영양소랑 보조 영양소가 완벽한 배합으로 들어가 있는 AMPM이라서 아주 세포 깊숙한 곳까지 노화를 막고 방지하고 개선시켜주면 사실 안 먹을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clears throat> AMPM은 24시간 동안 하루 종일 도움을 주는 영양제예요. 내 라이프스타일 또는 다이어트, 세포 보호, 기상과 수면에 관여해서 도움을 주는 거예요. 아침에 해가 뜨고 밤에 달이 뜨듯이 우리 몸 신체 또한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에 하루 종일 관여를 해서 전체적으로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여기 보시면 우리 사람은 이제 잠 사이클이 90분마다 5사이클이 돌아간다고 합니다. 여기 렘 단계 보이시죠? 이 부분에서는 이제 이제 잠자는 동안 낮에 기억하고 정보를 잠재적 기억에서 영구적 기억으로 저장해요. 그래서 공부와 경험을 통한 중요한 정보인지 렘 단계에서 파악을 하고, 그래서 깊은 잠을 자는 동안 그 기억을 저장을 하는데, 사실 사람은 이거 아래인 숙면, 딥 슬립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7시간이 중요해요. 그래서 근데 7시간 숙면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고혈압, 당뇨, 스트레스, 암 발생률이 6배나 늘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숙면이 정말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AMPM을 한 최소 저는 이제 1, 3주. 근데 사실 AMPM은 꾸준하게 드시는 게 가장 좋은데, 그래서 최소 1, 3주를 드시면 그때는 이제 영양소 적재 단계에 속해요. 그래서 피부, 사실 그때는 축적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피부도 조금 좋아지고 세포의 불순물도 제거하고 또 DNA 손상도 치료하고, 그리고 신진대사의 놀라운 개선이 일어납니다. 네, 파트너 사장님이 요거 두 알을 AM을 두 알을 드시고 바로 숙변을 보신 것처럼 바로 그런 효과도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3, 4개월 후에는 계속 꾸준히 드셔준다면 그 세포들이 유지하는 단계예요. 그래서 이렇게 체지방 감소라든지 그리고 기분도 개선되고 피부는 더 좋아지고 숙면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감기 면역까지, 그리고 노화 예방까지 되는 그런 효과를 꾸준하게 꼭꼭 잘 빼먹지 말고 챙겨 드신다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AM은 사실 1시간 이상 해도 모자라는 제품인데 시간 관계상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리저브인데요. 리저브는 이렇게 가장 중요한 성분인 레즈베라트롤, 그래서 이름도 사실 비슷해요. 먼저 이제 영상 하나 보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Dark cherry, blueberry, Concord grape, pomegranate, and acai berries. We blended these 5 superfruits into one refreshing, powerful, delicious supplement. Reserve. Each fruit in Reserve is specifically selected for its antioxidant levels, nutrition profile, and great taste. And then boosted with aloe vera, grapeseed, and green tea extracts, and Reserve's most influential ingredient, resveratrol. This heart-friendly polyphenol has been the subject of decades of research and gained a worldwide reputation. Proven protection. Health Laboratories showed that Reserve may enter and protect red blood cells from free radical damage.
Reserve is the perfect combination of plant superfoods, heart-friendly resveratrol, and other scientifically studied ingredients into one refreshing, powerful, and delicious supplement. Reserve. It's vitality reserved for you.
네, 영상 잘 보셨나요? 사실 이 영상 안에 사실 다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베리류를 8가지를 넣은 이유는 바로 강력한 항산화 역할을 하려고 넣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8가지 활성 성분들을 다 함유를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도대체 항산화, 그럼 산화부터 알아야겠죠. 산화는 도대체 뭐냐? 우리가 많이 많이 사실 주네스 사업을 하신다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정말 산소에 노출이 될 때마다 생기는 화학적 반응이에요. 네, 이론적으로. 그래서 DNA를 포함해서 모든 거를 산화시켜요. 그래서 이렇게 사과가 깎아놓으면 갈변하듯이, 쇠도 그냥 두게 되면 이렇게 녹슬듯이 세포도 그렇게 산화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그럼 항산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계속해서 연구를 한 거예요. 근데 색상 있는 과일 등에서 이렇게 항산화 성분을 섭취해야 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아사히, 방금 설명드렸던 베리류. 그래서 이 리저브는 DNA 손상을 복구하는 정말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결합시킨 거거든요. 그럼 이 DNA 손상을 복구를 하려면 바로 이 세포막을 뚫는 게 아까 세포랑 그 세포핵 이렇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손상된 DNA를 복구하려면 그 세포막을 뚫고 DNA까지 도달을 해야 돼요. 근데 그 세포막을 뚫을 수 있는, 통과할 수 있는 성분이 극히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근데 리저브는 그거를 통과를 했다는 거죠. 이렇게 객관적인 자료가 나와 있어요. 세포막을 통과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걸 입증을 한 거죠. 실시당 37.1의 표준보다 훨씬 높은 수치를 기록을 한 객관적인 데이터가 있습니다. 캐비 테스트는 뭐냐면 이 천연 제품의 항산화 능력을 측정하는 도구예요. 그래서 항산화 성분이 세포에 침투를 해서 산화된 세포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알아보는 도구이거든요. 이런 객관적인 데이터, 그것도 통과했다. 그래서 사실 리저브가 왜 중요한지 하나씩 설명드리면, 사실 음식을 적게 소식하면은 장수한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사실 많이 이제 칼로리를 40% 정도 줄이면 수명이 30%가량 늘어나요. 요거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거예요. 근데 사실은 쉽지 않죠. 네, 살아가는데 쉽지 않아요. 그렇게 칼로리를 갑자기 줄여버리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럼 도대체 칼로리 제한하고 장수는 뭔 상관관계, 무슨 관계가 있냐? 우리 몸의 유전자, 되게 많은 유전자, 염색체 한 개당 약 2만에서 3만 개 유전자가 존재를 하는데 사실 유전자의 10%, 전체 유전자에서 10%만 활동을 해요. 그러면 다 활동을 안 하는 거죠. 그럼 나머지는 어떻게 활동을 하냐? 어떻게 활동을 시켜야 되냐? 굉장히 걔네들한테 위협을 줘요. 그래서 각자 다 유전자들은 필요한 암호들을, 그러니까 다양한 단백질을 생성하고 필요한 암호를 가지고 있는데 뭐 성장하든지 활동하든지 사고하는 건지 이제 생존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근데 굉장히 위협을 줘가지고 그러니까 극한 상황까지 가게 하는 거죠. 그럴 때 생존 유전자가 활동을 해요. 그러면 그때 이제 수명을 증가시키는 건데 사실 그게 현실에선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밝혀낸 거예요. 시르투인 효소가 인체의 모든 기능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 효소인데 모든 기능과 시스템을 촉진시켜요. 그래서 심혈관계라든지 면역이라든지 뇌, 그리고 폐, 소화기관 영향을 받거든요. 근데 요거를 활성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밝혀낸 게 이제 뒤에 나올 건데 요게 시르투인 효소가 활성화가 되면 DNA 안정성을 증가시켜주고 비정상적인 DNA 형성을 억제. 그래서 고로 장수에 도움을 준다. 이렇게까지 연구 결과가 나온 거예요. 바로 이 폴리페놀의 한 종류인 레즈베라트롤이 그 시르투인 효소를 활성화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레즈베라트롤은 적포도 껍질에 농축되어 있는 분자, 굉장히 장수에 중요한 역할을 해서 사실 이거는 뭐 리저브를 드시기만 하면 칼로리 제한을 따로 할 필요 없이 이 시르투인 유전자가 내 몸속에서 활성화가 되면서 손상된 유전자를 복구하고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겁니다. 정말 내가 일부러 힘들게 칼로리를 줄이지 않아도 리저브만 꼭꼭 잘 챙겨 드신다면 이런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리저브는 사실 엄청난 효과가 많아요. 그런 이제 극히 일부만 방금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렇게 리저브만 드셔도 사실 그 수명 연장 뿐만 아니라 지구력까지 증가를 하고요. 미토콘드리아 수가 증가를 하고 근력의 힘까지 개선이 되고 피로도 감소되고 기억력까지 개선이 됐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DNA 손상 복구, 수명 연장, 또 지방 조절 능력 개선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만성 염증 저항력 개선까지 도움을 주고요.
사실 천연 식물 분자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섭취함으로써 유전자를 활성화시켜가지고 항염, 항산화, 그리고 항박테리아, 혈당 조절 효과까지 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궁극적으로 이제 수명 연장을 시킬 수 있다. 그리고 즉각적으로 에너지를 제공을 해주고 집중력을 증가시켜 주기 때문에 정말 어린아이에서부터 나이 상관없이 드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오늘 딱 30분, 네, AMPM에 조금 너무 자세하게 하느라고 그랬는데 이렇게 오늘 AMPM과 리저브까지 네, 짧게 알아봤는데 혹시 도움이 되셨을까요? 네. 다음에는 조금 더 다른 강의로 네, 찾아뵙겠습니다.